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최근에 좀 일이 바빠서 거의 유튜브엔 신경을 못 썼는데 간만에 시간이 좀 남아서 예전에 블로그에 글을 썼던 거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제목은 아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기업을 알려드립니다. 어떤 리포트 이름이고요. 당연히 기업 이름은 SK지주입니다. 전 작년부터 얘기는 했지만 SK지주는 지금 상황에선 전혀 걱정하지 말고 뭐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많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한 2, 3년은 들고 가보자. 최대 주주가 빨진만 안 하면 들고 가자라고 생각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리포트가 나온 김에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썼던 것들이죠. 왜 제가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 기업 분석 두 번째 시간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뭐를 하든 SK지주의 가치는 멱살 잡고 올릴 거다 등등 해서 20조 미만에서는 모아가자. 하지만 오너 리스크는 좀 문제가 될 거다. 그리고 부채 비율 같은 거 좀 보자. 그러면서 뭘 체크하면서 갈 거냐. 이노베이션, 텔레콤, ENS, 팜테코. 요게 문제 없을까. 최근에 플러스로 실트론이나 머티리얼즈 요거까지 같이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텔레콤 쪽 분할할 때 어떻게 될 거냐, 배당 수입 어떻게 될 거고, 포트폴리오 4대 핵심으로 지금 계속 M&A 하고 있는데 문제없이 성장할 거냐, 이걸 계속 체크하면서 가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얘네들은 하나도 문제 없습니다. 잘 되고 있고요. 배당은 좀 줄어들겠지만 제가 보기엔 크게 문제 없는데 주가는 참 어렵네요. 그리고 지배구조 시나리오도 예전에 이렇게 분석을 했고, 결국에는 SK지주 같이 올려야 지배구조도 어떻게 바뀔 거고, 물론 승계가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예전에는 거의 승계 이슈가 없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약간 좀 뉘앙스가 달라진 느낌이 있어서 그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8월 27일 날 머티리얼즈 합병 얘기가 나왔을 때 그때 주가인데 작년 8월 27일입니다. 그때 머티리얼즈 4조였고요. SK지주 18조, 그리고 얘네 두 개가 작년 말에 합병을 했죠. 시스템적으로 완벽하게. 물론 여기 4조 중에 SK지주가 들고 있던 지분, 그 자사주 등등 합치면 한 40, 50% 빼야 되긴 하지만 아무튼 이론상으로는 18조 더하기 4조 하면 한 22조 돼야 되는데 어제 기준입니다. 1월 21일 기준 17.3조. 놀랍죠. 그러니까 SK지주와 SK머티리얼즈 합병을 해갖고 한 달이 지났는데 시총은 더 빠졌습니다.
사실 23만 원 요걸 딱 지지하고 있긴 해서 전 개인적으로 조금 더 담았긴 했습니다. 드디어 이젠 제 평단이 23만 원대로 내려왔네요. 그래서 지금은 좀 더 빠질 수는 있습니다. 지금 차트상으로 보면 좀 더 빠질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데는 물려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가격은 얼마일까, 이런 게 지금 의미가 있을까 싶네요. 워낙 수급이 엉망이라서 사실 오늘 수급도 보고 이것저것 보려고 했는데 지금 기업 분석이나 이런 게 별로 의미가 없는 상황이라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년 초에 유안타증권에서 자식에게 물려줄 기업을 알려드립니다 라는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최남곤 애널리스트라고 지주회사 담당이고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애널리스트입니다. 그 리포트를 보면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이것저것 알아보고 정리해 썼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진심인 리포트를 쓰는 애널리스트 중에 하나고요. 잘 맞춘다기보다는 리포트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쓴 자식에게 물려줄 기업을 알려드립니다가 있어서 제가 블로그에도 잠깐 글을 썼는데 왜 그렇냐, 소재나 그린, 바이오 이 핵심 영역이 성장할 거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사도 된다 라는 게 큰 틀인 거고요. 현재 주가 23만원대인데 48만원, 거의 2배 이상이죠. 2배 이상으로 오히려 목표 주가를 올렸습니다. 원래 기존에 45만원이었는데. 그리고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제 아들 계좌가 있거든요. 그 2천만 원 증여를 해놓고 거기 주식 계좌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지금 한 50% 정도는 SK지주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0년에는 LG화학에 들어가 있었고요. 근데 그게 여러 가지 물적 분할 이슈나 여러 가지 이슈가 있으면서, 그러니까 저는 LG화학은 정말 찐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전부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들 계좌에도 제 계좌에도. 근데 20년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으면서 그건 이득을 꽤 보긴 봤지만 안타깝게 접었고, 그 다음에 작년 3, 4월부터 SK 많이 떨어지고 이것저것 좋아 보이면서 SK 지주를 좀 갈아탄 거죠. 현재로서는 저도 자식에게 물려줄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투자하는 건 SK 지주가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제목을 적었고요. 한 개 한 개 좀 들여다보면 사실 요즘에는 이런 거 기업 분석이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한데 그냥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SK 그린 부분은 14.4조 투자해서 매출액을 1.2조에서 12.5조까지 25년에 올릴 거고, SK 그린에 수소나 폐기물 이런 게 쭉 있을 거다. 사실 제가 보기에는 메인은 수소, 폐기물 요 두 개가 잘 돼야 될 거고요. 사실 잘 되고 있습니다. 얘네가 하고 있는 게 14.4조를 어떻게 투자할 거냐.
뉴에너지 쪽에 9.5조를 투자할 거고, 특히 수소 쪽에 4.4조, 재생에너지 3.7조 이런 식으로 대체식품에 3,100억, 폐기물 처리에 4조, 이렇게 14조를 투자해서 현재 21년에 매출 1.2조를 25년에 12.5조, EBITDA를 거의 2.5조까지 올리겠다 라는 계획인 거고요. 그래서 계속 돈을 넣을 겁니다. 그래서 그린 분야 투자를 이렇게 해가고 있다. 그리고 그린 관련 제 목표는 매출액을 뉴에너지 쪽에서 현재 7천억인데 연간 6.4조까지, EBITDA를 1.7조까지. 대체식품은 솔직히 좀 모르겠습니다. 얘는 개인적으로 별로일 것 같고요. 매출액이 현재 150억인데 2.5조까지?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이거 한번 뒤져봐야 되는데 지금 아직 뒤져보고 있진 않습니다. 그 폐기물 처리는 5천억에서 3.6조까지. 뭐 사실 얘나 얘는 가능한 숫자인 것 같고요. 하지만 투자가 계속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EBITDA는 뭐 봐야겠지만 하나하나 분석하기엔 뭐 또 많은 시간이 걸리고 제대로 정보도 없습니다. 하지만 차근차근 보면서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뉴 에너지 부분 E&S 분석하면서 뭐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폐기물 처리는 뭐 에코플랜트 쪽을 좀 뒤져봐야 되는데 얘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EBITDA가 5천억까지 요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수소 관련 부분, 뉴 에너지 부분이나 이쪽 부분은 그린은 분명히 성장을 할 거고 매출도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EBITDA가 2.5조까지 모르겠지만 현재보단 뭐 대여섯 배는 무조건 더 클 거고, 이건 뭐 계속 보면서 맞춰 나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소재 부분입니다. 현재 기업가치가 7조인데 25년에 25조까지 성장시키겠다. 그 웨이퍼나 반도체용 특수가스 동박, 그리고 신규로 실리콘 카바이드 웨이퍼나 EPI 웨이퍼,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 양극재 등이 추가된 거다. 그래서 기업 가치를 한 42.8조까지 키우겠다. 요 얘기인데요. 그래서 사실 뭐 SK 머티리얼즈, 실트론, SKC, 시그넷 EV 정도 되는데 머티리얼즈, 실트론, 뭐 SKC 전부 다 성장할 겁니다. 성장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기업 가치가 42.8조, 여기서 말하는 42.8조까지 가능할까? 아주 단순하게 계산해보면 합병 전에 머티리얼즈는 4조 정도 되고요. 실트론은 뭐 SK 자회사긴 하지만 별도 상장한다면 얘랑 비슷합니다. 매출, 영업이익, ROE 등등 성장성까지 두 개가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한 4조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거고요. 물론 지분 30%가 최태원 회장 거기 때문에 뭐 할인이 좀 필요하지만 그냥 무시하고요. 대충 8조, SKC 시총 한 6조 정도 되고 시그넷 EV 0.4조, 대충 7조, 8조 더하기 7조 하면 현재 15조인데 요걸 한 3배 정도 성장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게 가능할 거냐? 첨단 소재 부분은 뭐 반도체, 2차전지, 웨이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게 가능할 거냐? 뭐 EBITDA 같은 거는 일단 무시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성장시킬 거냐 봤더니 반도체 소재 부분 21년에 3조 매출인데 4.7조까지, EBITDA 1.1조에서 2.1조까지. 개인적으로 얘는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성장이나, 그러니까 실리콘 웨이퍼, 실트론이나 머티리얼즈 성장성을 봐보면 얘는 크게 문제 없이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물론 성장률이 꽤 높긴 하지만 최근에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이 부분은 제가 보기엔 압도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실리콘 카바이드 웨이퍼, 요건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거의 신규이기 때문에 23년, 22년 말 23년부터 시작될 건데 요게 3,100억에서 1조까지 올라간다는 겁니다. 25년에. 얘는 사실 물음표고요. 돈 EBITDA가 25년에 2천억, 전력 화합물 반도체도 2천억. 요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얘는 뭐 그렇고요. 배터리 소재 얘도 좀 애매하고요. 동박 같은 건 SKC니까 뭐 2천억까지 계속 성장할 거다. EBITDA, 이거 EBITDA입니다. 아래 거는 매출액은 3천억에서 10배가 뛴다는 겁니다. 얘도 사실 좀 애매한 거죠. 특히 충전 사업 같은 거 보면 EBITDA가 21년에 100억인데 25년에 2천억까지 올린다. 그 정도까지 키울 수 있을까? 제가 충전 쪽은 좀 이것저것 봤는데 투자를 하려고 미국 쪽이나 이쪽에 쉽지 않은 분야입니다. 하지만 일단은 최대한 희망회로 돌려서 EBITDA 9천억까지 25년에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2차전지 소재 capa 같은 거 분석도 해놨는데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반도체 소재나 이 신규 두 개, 얘의 성장은 확실하기 때문에 현재도 15조인데 분명히 한 2배 정도까지는, 3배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2배 정도는 클 수 있지 않을까? 뭐 하나하나 좀 뒤져서 나중에 정리를 다시 한번 할 건데요. 뭐 제 노트에는 좀 적어놨는데 오늘 뭐 이 영상에는 뭐 지금 상황에서 뭐 얘네가 2배, 3배 오를 겁니다. 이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서 리포트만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얘는 좋아 보이기 때문에 한 30조 그냥 정도는 크게 문제 없어 보입니다.
제가 아마 머티리얼즈나 실트론이 따로 있었으면 걔는 투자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얘는 문제 없어 괜찮아 보이고요. 다음은 SK 바이오 분야입니다. SK 지주가 들고 있는 바이오의 핵심은 당연히 SK 팜테코고요. 뭐 내년에 나스닥 상장을 한 해 만에 뭐 이포스캐시를 인수했네, CBM을 인수하네, 그리고 뭐 합성 CMO에서 바이오 CMO 등등등등 앞으로 쭉 성장을 할 거네. 되게 어려운 말들이 많은데, 개인적으로 SK 지주가 jump up을 한다면 그 시발점은 SK 팜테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에 상장하든 한국에 상장을 하든 상장을 못하든 SK 팜테코는 분명히 앞으로 계속 성장을 할 거고요. 꽤 가파르게 성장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합성 CMO니 바이오 CMO니 CDMO니 등등 되게 어려운 얘기들이 많은데, 그냥 숫자로만 생각을 해보면 22년에 매출액이 1조, EBITDA가 2천억 정도는 될 거라고 합니다. 그 이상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시장에서는. 이거 아마 SK팜테코는 나중에 한번 분석을 ENS랑 한번 할 건데 꽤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바이오 분야도 잘 뚫으면 꽤 괜찮은 기업들이 있구나. 한국 말고요, 해외에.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었는데, 일단 오늘은 SK팜테코만 얘기해야 되니까 22년 매출액이 이 정도다 라고 했을 때 그럼 비교를 해보면 삼성 바이오가 있습니다. 삼바죠. 삼바가 21년 매출이 한 1.5조 될 거고요. 영업이익이 한 0.5에서 0.6조, 한 6조 정도 됩니다. 잠깐만요. 그리고 EBITDA가 이거 비슷할 것 같은데 잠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기업 정보. 일단 시총은 54조고 매출은 컨센서스를 보죠. 21년 매출액 1.5조, 영업이익 한 5천억, 그리고 EBITDA를 보면 5,200억 비슷하네요. 조금 다르긴 하겠죠. 9년 9월까지니까. 다시 돌아와 보면 EBITDA도 한 0.5에서 0.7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SK 팜테코는 매출이 1조, 뭐 작년이랑 지금이랑 이번 년이랑 비교하는 게 의미가 있냐 싶지만 얘는 뭐 작년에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앞으로 좋아질 거기 때문에 이걸 가져와 보면 0.2조, 얘 시총 54조입니다.
매출로만 보면 3분의 2고요. EBITDA로 보면 한 25%에서 한 40%까지 되는 거네요. 3바에. 그럼 시총의 25%, 20%만 줘도 시총의 10조가 되는 거고요. 40%를 주면 뭐 정확히는 11조 정도 되는데 그냥 20조, 한 10조에서 20조까지 가능한 거네요. 이론상으로요. 그러니까 앞으로 성장이 이렇게 되고 삼성바이오처럼 SK 팜테코 성장을 한다면 시총 한 10조 전후로 움직이지 않을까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보고서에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런 계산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무튼 SK팜테코는 장기 계약 비중이 많고 앞으로 계속 성장을 할 거고, 이포스캐시 CBM 인수를 통해서 합성 CMO뿐만 아니라 바이오 CDMO까지 확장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유럽, 한국, 미국까지 전 세계 생산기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SK팜테코가 아마 트리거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뭐 국내 상장 못할 것 같고요. 하도 요즘에 시끄러워서 나스닥 상장을 검토할 거고 아마 상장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SK지주도 분명 한번 jump up을 하지 않을까, 아마 트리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리포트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SK팜테코의 CMO 생산시설은 뭐 암팩 미국, 그리고 이포스캐시 프랑스, CBM 미국 등등 해서 합성 CMO, 바이오 CMO 등 해서 이런 식으로 할 거고, 매출액은 22년 1조, EBITDA가 2천억까지, 작년에도 보면 8,500억, 1,700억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고 있다 라고 하고 있고, 이게 기하급수로 올라갈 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아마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안타 증권에서 왜 48만원이 나왔냐, 목표 주가 48만원이 나온 이유는 뭐 예전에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다 넘어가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SK지주 분석 2번인가 3번에서 여러 가지 리포트 가져와서 이런 거 분석해 본 거 했는데, 현재 뭐 상장사 그리고 비상장사 다 더해서 30% 할인 적용했을 때 이 최남곤 애널리스트는 48만원, 현재 23만원, 23.5인가요? 23.5만원인데 48만원까지 될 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SK 팜테코의 가치는 약 4조 정도를 받네요. 근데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한 10조 정도까지 보고 있고요. SK E&S 같은 경우에도 지난 시간에 했듯이 지금 최남곤 애널리스트는 5조까지 보고 있는데 얘도 뭐 한 10조 정도까지는 무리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얘는 상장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얘도 뭐 10조까지는 무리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 팜테코도 그렇고, 이 중에 그리고 SK 이노베이션 좀 좋고요. 스퀘어가 나중에 SK 지주랑 합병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뭐 SK스퀘어 좋고 텔레콤도 그냥 무난히 버텨줄 거고, SKC 좋고, 바이오팜도 요즘 좀 삐리하지만 좀 괜찮다고 봅니다. 얘도 또 꽤 안정적인 바이오 회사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회사고, 특히 최남곤 애널리스트 보면 2019년부터 SK 지주에 대해서 목표 주가를 38, 32, 38, 그리고 작년 초에 45만원까지 올려놓고 이번에 또 올렸죠. 이렇게 상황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더 좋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게 맞는 건 아닙니다. 이거 보시면 SK 지주의 주가였는데 주가는 정말 지지부진하죠. 목표 주가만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일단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다른 데 목표 주가를 봐보면 이베스트 같은 경우는 조금 내렸습니다. 한 38만원에서 36만원 내렸고요. NH는 그냥 홀드, 유안타 같은 경우에는 또 올렸죠. 48만원. 그래서 전체적인 애널리스트 얘기는 뭐 32만원 좀 넘어간 것 같고요. 한 36에서 48까지, 목표 주가는 36에서 48만원까지 얘기하고 있고, 대부분의 이유는 동일합니다. SK 지주는 성장할 거다. 그 아래 거. 그러니까 지주회사 같은 경우에 매출액이 얼마고 영업이익이 얼마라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SK 지주의 뭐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이 뭐 100조고 영업이익이 뭐 5, 6조 되는데, 결국에는 SK텔레콤과 SK이노베이션이 들고 있는 그게 중복 카운팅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걸 보는 것보다는 이 NAV 이게 얼마나 성장을 할 거냐, 이거 백날 들고 있어봤자 이거 뭐 할 건데 라면서 지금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시장에서는 어쩌라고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얘는 모르겠지만 얘네들은 SK지주가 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사업부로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물적 분할돼 있는 느낌의 비상장 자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성장을 하기 시작한다면 SK지주는 분명히 한번 jump up을 할 거라 보고 있고요. 가장 베스트는 얘네 상장 안 시키고 SK지주가 계속 들고 간다고 하면 요 가치가 분명히 어느 순간 jump up이 할 겁니다. 그게 베스트고요. 근데 아마 상장은 해야 될 것 같고요. 계속 투자를 하니까. 그래서 현재 목표 주가 하향 그리고 상향 리포트가 막 섞여 나오고 있는데 큰 틀은 그렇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SK지주는 걱정하지 말고 모으자. 지금 17조짜리 SK지주라면 SK 머티리얼즈 합병했는데도 17조가 돼 있습니다. 원래 20조 언더였는데 더 떨어졌어요. SK 머티리얼즈를 가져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철저하게 수급 이슈인 거고요. 물론 지주사 뭐 할인율이 얼마냐, 이거 백날 들고 있으면 뭐 할 건데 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분명히 SK는 머티리얼즈 성장할 거고요. 소재 성장할 거고, E&S, 환경이나 수소 성장할 거고요. 에코플랜트, 건설 빼고요. 그냥 폐기물이나 이쪽 성장할 거고, 팜테코 바이오 성장할 겁니다. 이 모든 비상장 자회사가 그냥 성장도 아닌 꽤 가파른 성장을 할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뭐 SK지주는 지금 질러야죠. 시총 17조, 지금 그러니까 주가로 23만원이죠. 23만원대 SK지주는 그냥 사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성장의 방향과 그걸 실행하고 있고요. 그 숫자가 확실하게 보여준다면 이런 기업에는 그냥 물리자. 최대 주주, 그러니까 최태원 회장이 뻘짓만 안 한다고 하면 전 이건 물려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따로 길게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어떻게 보니까 길어졌네요. 맨날 하던 소리라서 그냥 예전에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이라면 그냥 했던 얘기 또 한 겁니다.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물리자라는 거고요. 간만에 차트를 좀 보면 이게 SK죠. 전 사실 지금 상황에서 많이 들어가지는 않겠지만 SK 지금 23만원대 지금 지지할 거고, 아마 한 번 더 뚫고 내려가면 20만원 초반대까지 내려오긴 할 건데 지금 상황에서는 물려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봉을 봐도 뭐 차트가 뭐 항상 맞는 건 아니지만 일단 지금 SK지주는 그래서 저는 금요일날 조금 더 샀고요. 뭐 1억을 투자한다면 한 2천억? 2천원? 2천만 원 정도 더 들어가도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계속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저는 지금 평단이 한 23만원대 후반까지 내려왔고요. 더 물리더서 나중에 손절을 하더라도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기업은 그냥 계속 모아야죠. 걱정하지 말고 배당 생각하고요. 그냥 배당주라 생각하고 물리면 되고요. 간만에 뭐 일단 차트를 봤으니까 현대 같은 것도 개인적으로 지금은 괜찮은 가격이라 봅니다. 하지만 현대차보단 전 기아차를 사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훨씬 더 안정적이고 훨씬 더 뚫고 올라갈 여분이 보이네요. 이노베이션도 뭐 예전에 제가 한번 글을 올리긴 했지만 이때 아마 물리자고 물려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많이 올라갔고요. 사실 SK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모비스도 마찬가지고 네이버 같은 거 사실 제가 영상 올리지 않았지만 가장 오래 들고 있는 거고요. 네이버는 사실 30만원 초반까지 내려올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별로 걱정 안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다음 주에 더 떨어진다면 SK 네이버도 조금 더 모을 생각이고요. 저는 솔브레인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거 다 뭐 제가 투자하는 기업은 아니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간만에 이 HTS 킨 김에 삼성전기 같은 것도 전 되게 좋게 보고 있고요. 덴티움 같은 거, 예전에 제가 오스템 임플란트 조금 장기로 모아가야지 했다가 지금 좀 한 대 맞아서 좀 아프긴 했는데 그나마 큰 금액이 아니라서 지금 그냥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런 건 뭐 어쩔 수 없죠. 사실 뭐 오스템 임플란트 다 내려버렸는데 이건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최근에 22년에 한 1월 달에 있었던 게 카카오 경영진 먹튀, 횡령, 작년 말부터 한 달 동안 나온 게 LG생건 가이던스 성경우하고 LCC 현대산업개발 붕괴하고 메드팩토, 어느 분이 이걸 보내줘 갖고 이걸 봤는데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이래도 투자를 해야 되냐? 저는 이럴 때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분명히 되게 안 좋은 게 되게 많은데요. 이 안 좋은 것 중에 아까 봤던 SK 같은 거, SK이노베이션 같은 거, 기아 같은 거, 이런 기업은 성장을 계속 할 겁니다. 앞으로 성장할 거고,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이런 기업은 뭐 되는 거고요. 하지만 뭐 아까 말한 저런 오스템 임플란트, 카카오 이런 데는 안타깝지만 들고 있으면 잘라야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뭐 더 제가 잘못 얘기했던가 혹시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뭐 댓글 주시면 최대한 제가 아는 한에 있어서는 늦더라도 답변 드리겠습니다. 모두 힘드신 시기신데 힘내시고요. 지금은 손절할 때는 아닙니다. 지금은 사야 될 때 같고요. 나중에 손절을 하더라도 지금 좋은 기업이 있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 사야죠. 저는 그렇습니다. 나중에 SK가 안 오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SK 같은 경우에는 전 전혀 걱정 안 하고 있고요. 기아도 걱정 안 합니다. SK이노베이션도 걱정 안 하고, 현대차는 조금 애매할 것 같고요. 그리고 네이버도 걱정 안 하고, 솔브레인도 걱정 안 합니다. 전기도 걱정 안 되고, 이런 기업들은 그냥 전 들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추가로 뭐 이것저것 들어갈 걸 보고 있는데 나중에 하나하나 시간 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영상은 쉽지가 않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